안녕하세요, 슈퍼마켓입니다. 캠핑 애호가 여러분, 캠핑은 우리에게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을 느끼며 휴식을 취하는 완벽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캠핑을 즐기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텐트입니다. 텐트는 우리의 임시 보금자리이며 편안하고 안전한 휴식을 제공해줍니다. 하지만 좋은 텐트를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예산을 고려하면서도 품질 좋은 텐트를 찾는 것은 더욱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좋은 텐트를 찾는 여러분을 위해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텐트를 추천해드리려 합니다. 이 글을 통해 당신의 다음 캠핑 경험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완벽한 텐트를 찾아보세요. 첫 번째는 그라비티캠프 원터치 캠핑 텐트입니다. 대가족을 위한 포대형 원터치 텐트입니다. 이 텐트는 최대 육에서 칠 인을 수용할 수 있어 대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캠핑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익스텐션 기능이 추가되어 그늘막을 펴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 쾌적한 캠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두 개의 출입문과 여섯 개의 창문, 그리고 두 개의 사이드 메쉬 창이 있어 개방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모든 방향의 문과 창문에는 이중 메쉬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한 휴식을 위한 해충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텐트의 기본 골격인 폴대는 육 점 구 밀리미터로 어디에서든 단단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휴대폰 등 다양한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투명 선반 배치를 통해 스마트폰을 넣고 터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출입문 양 옆에는 통풍 ventilation이 있어 문을 닫은 상태에서도 통풍이 가능합니다. 이 텐트는 방수, 방진, 방풍이 가능한 원단으로 제작되었으며 피유 이천의 방수 효과를 지니고 있어 야외에서의 사용에도 손상도를 낮췄습니다. 또한 구매 후 삼십 일간 실수로 파손된 텐트도 교환해주며 이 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텐트는 백오십팔 센티미터의 높이로 다섯 명은 충분히 누울 수 있으며 원터치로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큼직한 크기 때문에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이 텐트는 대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캠핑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스위스마운틴 헥사돔 원터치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폴대 하단을 눌러 설치하는 방식을 채택하여 기존 원터치 텐트보다 더 간편하게 설치하고 해체할 수 있습니다. 문이 아래에서 위로 열리는 도어 익스텐션 기능으로 텐트 공간을 전면 일 미터까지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성인 남성 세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배낭을 넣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피유 이천 코팅 원단을 사용하여 생활방수가 가능하며 우천시에 더 강하게 버틸 수 있는 루프 플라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랙, 브라운, 그린, 그레이 등 네 가지 다양한 색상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접었을 때 컴팩트한 사이즈로 한 손으로 들기 편하고 삼 점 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쉽게 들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쾌적한 양방향 도어를 통해 출입이 자유롭습니다. 팔 점 오 밀리미터의 화이버 글라스 폴대를 사용하여 탄성과 회복성이 우수하며 물이 스며들 수 있는 봉제 라인을 한 번 더 막아 비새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여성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처음에는 약간의 냄새가 나서 통풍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또한 설치할 때는 윗부분을 눌러주고 접을 때는 누른 부분을 올려 삼 단 우산을 이용하듯이 쉽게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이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이 제품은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의 댓글란과 설명란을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아이두젠 헥사곤 원터치 오토 자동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가로 사이즈 약 이백칠십 센티미터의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탁 트인 내부 공간과 우수한 통기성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텐트는 기존 육각 텐트의 이 단 접기 방식이 아닌 하단의 슬라이드 폴을 누르고 당기는 방식으로 설치와 해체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이 편리하며 빠른 설치와 해체가 가능합니다. 상단 루프 플라이는 유브이 차단 효과가 있어 대낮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피유 천이백 밀리미터 발수 코팅 원단을 사용하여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고정형 도어 익스텐션 기능을 통해 그늘막을 제공하며 텐트 앞 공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변형이 적고 단단하게 고정하는 견고한 폴대 구조를 장착하고 있으며 구매 후 이 년간 무상 에이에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텐트는 첫 구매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원터치 설치가 가능하며 육각 구조로 인해 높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또한 설치와 해체가 이 분 안에 가능하고 애들 두 명 포함 사 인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이 제품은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버팔로 프리미엄 뉴 프리마 팝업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유브이 차단이 가능한 폴리에스터 재질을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기본적인 생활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텐트 전 방향의 메쉬망을 사용하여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해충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본체와 연결고리를 사용해 탈부착 가능한 연장 플라이는 그늘막을 더 길게 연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닥 오염과 습기 방지를 위해 필요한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되어 있어 텐트 설치 전에 바닥에 깔면 텐트를 보호해줍니다. 이 제품은 백이십 센티미터의 높이와 삼백오십 센티미터의 넓이로 성인이 사용하기에 충분하며 전면 차양막과 메쉬망이 내부를 보호하면서도 통풍력이 우수합니다. 창문 차양막 고정고리는 한 개에서 세 개로 늘려 더 튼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텐트는 오 인 가족이 충분히 잘 수 있는 크기로 모두 개방이 가능하여 통풍이 잘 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높이가 높아 아이들이 서서 뛰고 놀기 좋다는 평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이 제품은 가족 단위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반사이드 Protect 쓰리 플러스 캠핑 도킹 쉘터입니다. 이 제품은 폴대 세 개로 오 분 만에 설치 가능하며 차량과 연결하여 사용하거나 차량 없이도 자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브이 차량부터 스타렉스 등 다양한 차종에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텐트는 고급 텐트에서 사용되는 poly ripstop 원단과 이중 마감 기법을 사용하여 원단 찢어짐에 강하고 찢어져도 확산되지 않습니다. 또한 두꺼운 원사로 짜인 스트랩을 사용하여 강한 힘을 버틸 수 있습니다. 삼면 전면 개방으로 도킹 방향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텐트에 사용하는 이백십 티 원단은 이중으로 덧대어 마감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폴대는 직경 십이 밀리미터로 만들어져 부러짐을 방지하며 슬리브는 텐트 본체와 동일한 ripstop sleeve로 제작하여 폴대를 넣고 뺄 때 찢어지는 사고를 막아줍니다. 백이십 그램 피 바닥재 일체형 설계와 방충망 설치로 해충으로부터 보호하며 냉기와 습기에 강합니다. 차량 내부에 거는 연결고리가 있어 바람 및 매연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가볍게 운반할 수 있어 여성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폴대가 세 개밖에 없어 설치가 빠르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차와 텐트의 틈이 고무 밴딩 처리와 스트랩으로 잘 메워지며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한 것이 큰 장점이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이 제품은 차량과 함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캠핑은 우리에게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을 완성해주는 것은 바로 텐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텐트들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과 품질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텐트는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은 결국 당신의 개인적인 취향과 필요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텐트들 중에서 당신의 캠핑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텐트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캠핑은 텐트에서 시작되지만 그 이상의 경험을 만들어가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훌륭한 텐트와 함께 캠핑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행복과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구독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의 댓글란과 설명란을 확인하세요. 이상 슈퍼마켓이었습니다.